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자본주의가 유일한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세계는 자본주의만 있는 것 같다고 느끼고 어디나 자본주의가 좋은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사회주의라는 체제가 예전에는 세계의 절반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소련이 망한 다음에 이제 많이 이제 자본주의화 됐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중국이나 뭐 이런 이렇게 몇몇 국가들이 사회주의를 고수하고 있고요. 중국도 많이 자본화되긴 했지만 그렇다고 자본주의 사회는 아니거든요, 거기가. 근데 북은 가장 사회주의 전형을 아직도 깃발을 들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제 사회주의라는 것과 자본주의가 뭐가 다른가 이걸 설명을 좀 해야 되는데, 저희는 사람들이 보통 제가 교육 다니면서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야? 하고 물어보면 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얘기를 해요. 맞죠? 자유민주주의 국가 맞는데 사실은 이제 우리는 그 민주시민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시장 질서를 존중하는 시민, 시장 질서에 역하지 않고 거기 살아남는 능력을 갖는 시민을 기르는 거를 목표로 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시장 질서, 사적 소유, 이렇게 재산권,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새는 이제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라서 조물주 위에 건물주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모든 악의 근원이 이렇게 건물 부동산 임대료 있잖아요.
아니요, 완전 안 해요.
너무 비싼 것으로부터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 헌법상 기초가, 우리 헌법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사적 소유를 보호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사실은 지금 현 체제에서는 이렇게 과감한 개혁 정책을 걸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막 조금만 얘기하면 뭐 난리 벌떡, 그렇다면 공산주의 하자는 거냐 뭐 있잖아요. 이렇게 뭐 토지 공개념 얘기만 해도 난리를 치니까. 그래서 어쨌든 자본주의 사회는 모든 것이 사적 소유 보호라는 걸 기본 근거옥조로 들고 나와서 이제 그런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갖게 되는 이제 그런 거고, 더 많이 갖기 위한 어떤 여러 가지 쟁투가 벌어지는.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나마 이 사회를 건전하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정치 원리로 비판과 견제가 굉장히 중요한 사회를 건강하게 하는 요소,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비판과 견제, 이것이야말로 이 사회 민주주의의 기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반면에 북은 이제 이 사적 소유라는 걸 전혀 인정하지 않죠. 전혀 인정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자본가가 없다는 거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국가가 자본가 아니야? 그러는데 북은 이제 믿거나 말거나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기네들이 근로인민의 나라, 이렇게 인민대중의 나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들어 공장의 주인이 노동자가 아니잖아요.
공장의 주인은 공장의 자본가잖아요. 자본가라서 주인답게 일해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게 우리한테는 어용 논리예요. 그냥 회사가 시키는 대로 열심히 일해라고 하는 어용 논리인데 북에서는 그런 자본가가 없고 모든 것이 그 공장의 어떤 그 노동자들이 함께 결정하고 판단해서 운영하기 때문에 그런 게 정말 회사를 위해 일하는 것이 노동자를 위해 일하는 우리랑은 전혀 다른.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어용인 구호가 북에서는 어용이 아닌 근로인민을 위한 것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정치 원리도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집단주의가 중요하다 보니까 비판과 견제를 하는 게 아니라 한 가족, 대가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느낀 경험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어요. 제 책에 이제 써놓은 얘기인데 제가 이제 북에 가서 했던 일들이 공장 많이 지어주고, 그러니까 남쪽에서 북에 이제 협력 사업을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러면 애초에 북이 굉장히 어려웠을 때 제가 다녔기 때문에 공장을 지어주고, 그다음에 남쪽에서 원하는 사업도 하고 그런 식으로 됐던 거 됐었죠. 근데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북에다가 된장 공장, 그러니까 장공장, 장류 공장이라 그래요. 된장, 간장, 고추장을 만들어내는 공장을 지어줬을 때예요. 제 돈으로 지어준 게 아니라 그 당시 안성시에서 7억이라는 돈을 내고 저는 이제 그걸 성사시켜주고 이제 그 중개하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다 공장을 짓고 나서 이제 북에서 건물을 주고 노동력을 대고 우리는 이제 기계를 넣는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역할 분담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들어가서 기계를 다 넣고 이제 설치가 잘 됐는지 점검하러 갔을 때예요. 그래서 시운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된장이 만들어지는지, 기계가 잘 돌아가는지 점검을 하러 가는 거였고, 여기서 시운전이 잘 되면 다음 달에 이제 안성시에서 돈을 내신 분들 시장님이랑 이런 분들이 쭉 오셔갖고 자기네들이 원하는 이후 협력 사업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준공식도 하고 뭐 그렇게 되는 행사였던 거죠. 근데 이제 그 쭉 하다가 이게 뭐냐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게 이제 그 계단 위에 등짐을 지고 올라가는 노동자가 있잖아요. 저게 계단이 아니에요. 계단 저게 무슨 굴뚝같이 돼 있는데 저게 이제 그 콩을 삶아 갖고 나오면 그걸 갖고 저기 분쇄기에다가 집어넣고 내리면 이제 콩이 분쇄돼 갖고 나오면 여기 발효실로 들어가게 되는 컨베이어로 그런 과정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 북도 이게 다 자동화돼 있는데 저희들은 그 당시 소박하게 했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그 계단으로 이렇게 콩을 등짐을 지고 올라가야 되는 이런 장면이었었어요. 근데 갑자기 지배인이 저를 부르더니, 그 지배인이라면 우리 남쪽에서 보면 사장님이죠. 이렇게 보더니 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지 않았냐, 에스컬레이터도 없다. 그러니까 그거 언제 들어오냐고 묻는 거예요. 다음번에 준공식 해야 된다면서. 그래서 저는 저는 남쪽에서 강공장을 가본 적이 없잖아요. 한 번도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했는데 우리가 안 넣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저랑 같이 기계를 설치해 주신 사장님이 있어요. 우리 남쪽에서 같이 간 그분한테 에스컬레이터 왜 안 넣었냐고 물어보는데요. 그거 언제 들어와요? 왜 안 넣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 사장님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자기가 남쪽에서 뭐 오뚜기 뭐 어디 어디 되게 식품 공장 설치를 되게, 기계 설치를 되게 많이 했는데 그 저 정도를 갖고 이렇게 등짐을 다 지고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걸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공장은 우리나라의 대공장도 한 군데도 없다. 자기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 그런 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남쪽에도 그런 건 없다. 그 대공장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니 그 북에 좀 우리가 인도 지원이라고 했는데 남쪽에도 없는 그런 세련된 기계를까지 요구하는 건 좀 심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지배인한테 가서 막 항의를 했어요. 왜 그렇게 남쪽에도 없다는 그런 고급 사치품을 그걸 왜 이렇게 우리한테 요구하는 건 너무 무리가 아니냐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그 지배인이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남쪽의 노동자들은 허리가 무사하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 짐을 지고 올라가면 허리가 무사하게 그걸 한 번도 아니고 계속 지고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하루 종일 그걸 하고 나면 허리가 남아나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번도 그런 각도의 생각을 안 해봤고 그랬는데 이제 옆에 가셨던 이제 그 기계 사장님이 갑자기 나를 막 부르는 거야. 그러더니 자기 좀 충격을 받았다고. 자기가 정말 지금은 기계 하청회사 사장님이지만 자기도 노동에서 잔뼈가 굵은 그런 사람인데 그 남쪽에서 이렇게 노동자의 허리부터 생각하는 공장 이렇게 회사 사장은 본 적이 없다. 그래서 여기가 사회주의라고 하더니 똑같이 회사가 있고 지배인이고 뭐가 다른지 몰랐는데 노동자들을 위하는 걸 보니까 자기는 좀 놀랐다는 거예요. 좀 다른 것 같다. 그래서 자기는 그게 고마워서 자기 노동자 출신이기 때문에 고마워서 그 안성시에서 준 돈은 7억은 다 썼거든요. 더 이상 이제 에스컬레이터 제가 그렇다고 제가 무슨 돈이 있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사장님이 자기가 설치를 하겠다. 자기가 그거 한 번 더 들어와서 설치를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완전히 살았다. 그렇게 한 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저도 이게 남북 노동자 대회 많이 해요. 그러면 이제 북을 만나면 똑같은 노동자라고 막 서로 막 껴안고 반가워하고 하는데 똑같이 회사 다녀요. 똑같이 월급 받아요. 그럼 뭐가 다르지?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실제로 우리는 비정규직이니 뭐니 뭐 있잖아. 이런 거에 우리는 그런 조건 속에서 일을 하는 거고 여기서는 우리보다 경제적 조건은 훨씬 더 열악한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노동자들이 지배인이 가장 위에 우리나라에서는 사장님이 가장 위해야 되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 이사회랄지 주주랄지 이런 사람들이죠. 배당금 문제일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는 노동자들이 주인이다 보니까 노동자들이 불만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노동자들의 허리가 가장 우선인 거예요. 그런 사회에 살고 있다는 거를 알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북에서요, 그 지배인이라는 게 이제 운영권자인데 그 사람이 우리 사장님이랑 하는 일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말로는 이렇게 사회주의인데 실제로 지배인 독재가 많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61년도인가 이제 대한의 사업체계를 그때 김일성 주석이 만드는데, 대한의 사업체계라는 게 말이 좀 어렵지 대한공장에서 만든 사업체계다. 대한전기공장 거기서 만든 세계 그 대한의 사업체계라고 북은 불러요. 그래서 어떤 걸 하냐면은 이제 그전에는 지배인 전일적인 지배체제였던 것을 공장 당위원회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서 모든 회사의 운영과 방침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장 당위원회는 조선노동당이 지도를 해요. 조선노동당 세포비서가 하고 당비서가 있고 지배인이 있고, 기사장은 누구냐면 지배인은 운영권자고 지배인은 노동자들 중에서 기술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 기사장이고, 직업동맹은 누구냐면은 우리로 치면 민주노총, 한국노총 이런 이제 그 직능단체들 있잖아요. 대중단체의 회사 대표가 있어요. 그 사람이 들어오고, 그 외에 또 아바이라고 부르는 뭐 근로자가 이렇게 존경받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들어오고, 청년동맹은 왜 들어오냐면 우리는 청년회 그러면은 이제 회사에 다니는 모두 노동자잖아요. 그리고 청년은 어떻게 보면 청년운동을 하는 사람을 얘기를 해요. 근데 북은 청년운동을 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30살까지는 노동자, 이렇게 노동자여도 전부 청년동맹에 속해 있어요. 30살이 넘으면 이게 직업동맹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공장에도 30살을 분기로 얘는 이렇게 노동자, 얘는 청년운동가, 이제 청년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나누냐면 북은 청년 정신, 청년의 기백, 이런 청년들이요 아무리 기백이 좋아도 어른들이랑 같이 회의하라 그러면요 어른들이 막 야단치면 이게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의 기백을 살려준다고 북은 이제 청년동맹을 따로 특별히 이제 이렇게 조직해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공장 당위원회에서 모든 것을 결정해요. 올해 우리 회사는 국가에서 받은 게 뭐 이렇게 뭐 A라는 물건을 100가지를 만드는 100개를 만드는 거다. 그거는 이제 국가에서 내려온 거예요. 왜냐하면 국가적 소유가 노동자의 소유는 국가적 소유니까 그리고 이렇게 배치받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것만 하고 이제 할 필요는 없어요. 훨씬 더 많이 만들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 만들 거냐? 뭘 얼만큼 더 만들 거냐? 그럼 그것을 위해서 원자재는 어디서 구해오고 노동자는 더 이제 직업을 더 이렇게 배치를 받아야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의 어떤 생활 형편, 살림집 같은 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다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국가에서 배치받은 거는 국가에 이렇게 가격대로 납품을 하면 되는데 나머지 그 더 만든 거는 자기네들이 시장 갖다 팔아요. 시장 갖다 팔고 거기서는 훨씬 더 물건도 자유롭게 만들 수 있고 더 비싼 가격에 팔 수도 있고 이런 거 이렇게 이루어지는 게 북의 사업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이제 공장 당위원회에서 모든 중요한 정책 결정을 다 하는데 맨날 이렇게 모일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상적인 운영은 당비서의 주재하에 지배인과 기사장 이 세 사람이 모여서 삼위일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당비서는 정치적 지도를 해요. 무슨 얘기냐면 회사 운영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안 해요. 그 지배인이 하는 지배인의 권한을 이렇게 대행하지 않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노동자들이 어떤 노동자가 맨날 결근을 했어. 맨날 지각을 해. 그러면 지배인은 막 이렇게 막 징계를 하려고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이렇게 월급을 깎거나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당비서는 그 사람이 왜 결근을 했는지를 알아봐요. 집에 찾아가 보니까 노모가 앓아누워서 간호해줄 사람이 없다더라. 그러면 당적 차원에서 그 노모에 대한 간호대책을 세워서 이 사람이 이제 출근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그걸 이제 당비서들이, 그러니까 당비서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중요하게는 그 지배인이 그 뭐야 자기 멋대로 하지 않고 국가의 정책대로 하는지 그거를 잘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그러니까 조선노동당 당비서잖아요. 조선노동당은 노동자의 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사실은 이제 노동당이라는 조직을 통해서 당비서가 전체 공장 경영을 틀어주고 있는 거고 이것이 노동자의 입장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당비서와 지배인 이 역할 이런 문제에서 많은 시행착오도 거치고 행정 편의주, 행정 대행주의니 그러면 또 이제 그걸 완전히 생각 안 하고 또 모르쇠 하고 생활만 보고 있다 이러면 또 이제 인민들하고 결합하지 못, 왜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당비서가 정치적 지도를 잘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구조에 대해서 운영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똑같이 월급을 받으니까 우리는 우리랑 뭐가 다른지 잘 몰라요. 근데 우리가 받는 거는 임금이에요. 북에서는 임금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생활비라고 말을 합니다. 임금하고 생활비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임금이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임노동 비용이잖아요. 임노동 고용된 사람이 월급을 받는 거잖아요. 사장으로부터. 자기가 회사에 고용돼서 일을 하고 그중에 일부를 이렇게 월급으로 받는 것이 임금이고, 생활비는 고용돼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네들이 주인이기 때문에 회사의 어떤 이득금으로부터 분배를 받는 거예요. 같이 있잖아요. 근데 단순히 그런 철학적인 개념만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임금을 받아서는 우리는 이제 그 쥐꼬리만한 월급을 받고 이렇게 주거비 비싼 월세 내야죠. 그다음에 그 식비, 문화비, 그다음에 교육비 또 얼마나 비쌉니까? 특히 사교육비 감당 못 하잖아요. 그다음에 그래도 건강하면 좀 괜찮은데 누구 한 사람 아프면 이제 뭐 절단나는 의료비 문제, 사회보장비 이런 모든 거를 이렇게 가장 혼자 월급으로 노동자가 다 감당해야 되는 것이 이제 우리의 어떤 월급의 구조입니다. 근데 북은 생활비라는 것을 주기는 하지만 집이 무상이죠. 집 전부 다 국가에서 주죠. 지금 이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보수 언론에 중국처럼 이게 쩐주들이 나타나서 아파트를 차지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요. 북도 빈부의 차가 있거든요. 뭐 부자들이 예를 들어 무역을 옛날에 많이 해갖고 어려울 때 돈이 많은 사람이랄지 아니면 이제 해외에 있다가 들어갔는데 뭐 이렇게 일본에 있는 친척들이 돈을 많이 보내줬다든가 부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자들이 예를 들어 그런 걸 또 장롱 속에 쟁여놨다가 국가가 아파트를 여명거리 아파트를 짓는다. 그런데 돈이 모자랄 수 있잖아요. 그러면 후원하는 거예요. 후원을 하고 그중에 예를 들어 후원을 너무 많이 했으면 그 후원에 대한 어떤 감사의 마음으로 사람들이 일단 주거가 다 안정권이 된 다음에 얻을 수 있잖아요. 그것도 자기 소유로 되는 게 아니죠. 그냥 거기서 살 수 있는 거죠. 그런 걸 갖고 우리는 쩐주라고 얘기를 하고 많이 왜곡을 시키는데 북에서는 철저하게 집이 무상주택입니다. 교육도 마찬가지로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더 해드리겠는데 북에 이제 우리보다 의무교육이 우리는 중학교 때까지 아직 의무교육이죠. 고등학교 한다 그러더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북은 유치원 때부터 유치원이 2년 다니거든요. 근데 유치원 높은 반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전부 다 완전히 이게 그게 의무교육이에요. 11년 의무, 12년 의무교육제. 우리는 9년인가 뭐 그런 게 우리보다 몇 년 많아요. 근데 이제 의무교육 말고 대학 학비도 북에서는 다 공짜예요. 그러니까 학비만 등록금만 면제해 주는 게 아니라 대학생들 교복값, 생활비까지 다 국가에서 돼요. 용돈까지. 그러니까 교육비는 전혀 들을, 그리고 북은 사교육이 없어요. 그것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상의료도 북에 저도 이제 아파갖고 북에 가서 이제 병원에 갔는데 북은 치료비 개념이 없어요. 그냥 아프면 치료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 우리로 말하면 이제 주치의제도, 그 호 담당 의사 한 사람이 그 동네에 이제 몇 가구를 책임지는 예방의학 중심에 일일이 돌아가면서 예방검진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죠. 그리고 생활보장은 그거 외에도 이제 그 예를 들어 최소한의 어떤 그 의식주 이런 것들을 다 보장할 수 있도록 대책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휴양도 이제 개인 휴가는 보통 이제 노동자들이 1년에 14일 연차 휴가를 낼 수 있어요. 근데 연차 휴가도 이제 쓰지만 그거보다는 한 공장 같은 경우에는 한 3분의 1, 1년에 3분의 1 정도를 돌아가면서 무료 휴양을 시켜줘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집단으로 북은 공장마다 전부 다 그게 있어요. 우리도 이제 대기업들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휴양소 같은데 우리는 이제 주로 이제 대기업이 하는 시골 경치 좋은 데 가면 있잖아요. 그런 이제 그것들이 공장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 가서 이제 전혀 돈을 내지 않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자기가 할 수 있는 뭐 배움, 공부가 좀 하고 싶었다든가 뭐 이러면 그럴 수 있는데, 제가 부러웠던 건 뭐냐면 단순히 이제 휴양소에 가서 그냥 한 보름 정도 보통 있어요. 근데 보름을 놀다 오는 게 아니라 백두산부터 뭐 금강산, 그다음에 뭐 평양, 뭐 칠보산 이런 데를 처음 여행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촌구석에 살던 사람들도 1년에 이제 이때는 그 평양 구경도 하는 거고, 그냥 평양 가서 그냥 뭐 시내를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옥류관에 제가 북에 가면 가장 많이 가는 데가 옥류관인데, 제가 옥류관에 갈 때마다 그게 동시에 10,000명이 먹을 수 있는 규모거든요. 근데 뭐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거야. 버스들은 왜 그렇게 많아? 그럼 나는 도대체 이 버스들이 다 어디서 오는 건지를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뭐냐면 휴양사별로 온 거예요. 그게 다. 휴양사별로 오갖고 옥류관 냉면을 공짜로 먹어요. 냉면만 먹는 게 아니죠. 그 전에 뭐 그 앞저트 나오고 디저트 나오고 다 나오거든요. 에스키모 아이스크림까지 얼음 보숭이까지 다 나오거든요. 그걸 전부 공짜로 먹어요. 그 돈은 누가 내냐? 회사에서 내는 거예요. 회사에서 그걸 지불하는 거고, 물론 저한테 냉면값을 100원 받지만 거기서 노동자들한테는 50원 받겠죠. 이중 가격제를 아마 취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모든 그 문화생활을 다 누릴 수 있는, 누구한테 이 권리를 주느냐, 갈 수 있게 해주느냐, 이 배정을 누가 하냐면 노동조합이에요. 직맹이에요. 그러니까 직맹활동 열심히, 그 단체 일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이런 그러니까 우리 민주노총이나 한국노총이 이런 권한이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굉장히 가입률이 높아질 것 같은데, 이런 걸로 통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여러 조직을 하는 거죠. 연료보장이라는 것도.